와, 진짜 커, 여기. 엄청 커요, 여기. 미쳤다. 진짜 커, 진짜 커. 기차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Gracias.
Thank you.
Gracias.
그냥 KTX랑 똑같구만? 그리고 안은 요런 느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라나다로. 저 설산 뭐야? 어? 그라나다. 되게 다른 느낌이다. 완전 다른 느낌인데?
진짜 느낌 달라.
그래서 저는 일단 숙소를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ola.
Hola.
Victor.
빅터, 아,
I am Victor.
아!
hi.
No, go you inside first, please.
<laughs> 오, 완전 좋은데? 완전 좋은데?
대박.
이거 TV야. 오!
Are you going to go to visit the Alhambra?
알람, 알람.
Okay.
됐어?
<laughs> Okay.
<laughs> 아, 잠깐만. 아, 나 귀에서 피 나는 줄 알았어. 오. 빅터?
The last guest told me that when they put here the toilet. <laughs> Vale.
바이바이. <laughs> 진짜 가다가 또 왔어.
야, 나 좀 잘난다.
<laughs> 아, 너무 친절해.
진짜 소친절.
그라나다 박찬호네.
그라나다에서 박찬호를 만난다?
아, 진짜.
그냥 완전 아늑해, 여기.
그니까. 아름다운 선율. 지금 오자마자 배고파가지고 타파스바 쪼지러 가는 중. 건물 느낌이 아예 달라요. 헉, 다 닫아버리는 사건? 헐. 진짜? 다 닫아? 헐, 미쳤다. 진짜 다 닫아버리네? 그냥 술집까지 닫아버리면은 어디서 먹지? 다 닫았어. 진짜 다 닫아버리네. 우리 굶어 죽게 생겼다. 어머. 와, 진짜 1시간 넘게 돌아다녔어, 그지? 아, 너무 감사해, 진짜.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나 진짜 살 것 같아. 아.
드디어 나온 메뉴 하나 더 남았는데 뒤집어지게 많이 나와요. 이건 무조건 맛있을 수밖에 없어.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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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냄새 미쳤다.
갑자기 사진 찍어. 뿌이. <laughs> 올레.
원래.
갑자기 냅다 모르는 사람한테 사진 찍혔어.
근데 안 주고 간다?
<laughs> 왜 찍는 거야? <laughs> 진짜 맛있어. 그리고 한 바가지 나왔어, 지금. 너무 맛있는데? 그리고 이건 빠에야. 이렇게 먹습니다.
아,
아, 맛있어. 아, 우리 여기 직원 오빠 내년에 한국 온대. 와인도 시켜 먹고 가. 여기 오늘 돈 뒤지게 벌게 한번 해줘.
골든벨 울려.
<laughs> 아, 싫어. 너, 오케이, 너 카드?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맛있어.
음. 나 치킨이 미친 것 같아.
치킨이 진짜 미쳤어. 아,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하다.
Feliz Navidad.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laughs> 냅다 춤춰. 아, 힘들어. 아, 보여줬다. 이렇게 생겼었어?
어.
그리고 맥주를 시켰더니 그거 두 개 이렇게 받았습니다. 드디어 타파스바 베이글에 햄. 맛있다. 별거 아닌데 맛있네.
빵 진짜 맛있다. 타파도 먹고.
내가 중심에 서 있어.
림모, 림모, 림모.
오늘 아침 날씨 매우 좋음. 뭘 먹을까 하다가 피자 자판기가 있어가지고 이거 한번 해서 먹어보려고요. 대박. 일로 나오는 거야?
여길 나오나 봐.
와, 진짜 대박인데? 아, 여기 진행도가 표시가 되고 있어. 오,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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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오, 따뜻해. <laughs> 괜찮은데?
괜찮은데?
괜찮은데? 공원에서 먹는 피자 한 조각. 맛있는데? 아, 이 집 냉동 피자 잘하는데.
맛있다.
아니, 그리고 내용물도 실해. 어때? 크리스마스에 공원에서 냉동 피자 먹는 기분.
너무 좋아.
<laughs> 빵도 안 질겨. 처참. 너무 맛있었어.
우리 10분도 안 돼서 다 먹었다니까?
너 며칠 굶었냐고.
뭐 먹을 때마다 이러냐?
매일이 배가 너무 불러. 알카세리. 아, 여기가 약간 무슬림 재래시장 그런 느낌이지.
응.
아, 근데 많이 문을 닫았네. 우리 이런 것도 사자, 근데.
어떤 거?
그라나다.
귀엽다.
이런 느낌도 예쁘다.
이거 예쁘다. 응? 문 열리는 것도 있어.
우와, 완전 예뻐. 어, 이런 것도 되게 괜찮다.
오, 이거 귀엽다.
진짜 예뻐. 완전 영롱해. 그냥 홀린 듯이 들어와 버렸어. 우와, 대박이다. 여기가 되게 골목골목 예쁘다. 우와, 감나무가 있어.
응.
참 예쁘다, 여기.
우리 할머니네 집 같다. 산드라 용금.
<laughs> 용금씨?
어, 우리 할머니. 할머니.
<laughs> 산드라 용금.
난 정말 여기 너무 좋은 게 비둘기가 진짜 없어.
응. 말씀하시는 순간 <laughs> 전방 앞에서 푸드득거리면서 물을 마시고 계시는데요.
우와, 누나 여기 봐.
우와, 우리도 한번 하자.
우리도 한번 하자. 이 루즈 꺼내, 루즈.
루즈 진짜 해?
응.
<laughs> 난 안 할래. <laughs>
너무 쫌생이 같이 한 거 아니야? <laughs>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고 했어.
일단 냅다 갈기.
어디 보자. 오!
오.
요런 view예요. 그리고 그 밑에 기와집. 예쁘다. 멋있고 좋은데 여기 <laughs> 대마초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도망갑니다. 니콜라스 전망대? 거기 가볼래?
가볼까?
그래. 여기는 밤에 오면 좀 무섭다 했어.
응.
와, 예쁘다. 진짜 멋있어. 이렇게. 와, 저 산이 진짜 미쳤는데? 요 풍경을 보면서 앉아 있습니다.
와.
진짜 좋다. 여기가 훨씬 잘 보이고 좋네.
응.
내려가는 길에 시소 발견.
무서워.
아니, 이거는 엉덩이 그게 없는데?
무서워, 무서워.
아니야.
<laughs> 무서워.
야, 나이 먹고 뭐하냐? 그라나다에서 뽀라스. 왜 이렇게 맛있어? 맛있네, 여기.
응.
그렇게 달지 않은 게 킬포야.
응.
너무 맛있다, 진짜로. 아우, 잘하셔. 내 인생은 뽀라스를 먹은 이 전과 후로 나뉘어. 진짜로.
근데 이거 먹으니까 다른 빵이 생각이 안 난다. 생각이 잘 안 나.
맞아, 맞아, 맞아. 여기 스페인 와서 빵 안 먹었잖아.
이거 아니면 치즈케이크. 끝.
맞아. 딱 정답. 여기 조금 더 짭짤해. 그래서 완전 단짠단짠이야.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지나가다가 어떤 공원 같은 데 왔는데 썰매를 타네? 한번 탈래?
그럼 탈까?
한번 타자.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오, 재밌을 것 같은데? 오, 무서운데? 아, 너무 재밌는데? 두 번째. <laughs> 또 타? 또 타? 오케이. 아, 너무 재밌어. 아, 대해자야. 그리고 두 명에 10,000원인데 세 번 타.
와. 아니, 근데 너무 맵다.
아, 너무 무서운 곳이야.
너무 매워.
매워.
나 지금 너무 맵다.
아니, 엉덩이로 탄 것 같아. 어, 너무 재밌었다.
후.
살 빠진 것 같아.
어.
와, 노을 미쳤다. 진짜 멋있다. 예상하고 온 거 아니라서 그런지 진짜 너무 예쁘고 너무 좋았어요.
어.
이 두 늙은이들은 집으로 돌아갑니다. 밤에 와서 너무 다행이다. 산타 할아버지?
One, two, smile, smile.
Wow, wow. 7유로면 괜찮다. 진짜 별걸 다 해. 근데 잘 나와.
어.
와, 2024년 달력 쓸래?
안 해. 괜찮아.
왜?
아, 괜찮아.
아, 추억이다 이거. 근데 정말 친절하셨어.
음, 맞아.
그래서 기분이 더 좋아. 아, 또 뜻하지 않게 뭔가를 만났구만. 이베리코 삼겹살과 김치, 불닭볶음 탕면. 오늘 저녁 폼 미쳤다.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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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을 비켜라. 찢었다. 알함브라 궁전 갔다가 배고파가지고 타파 투어를 한번 조져보려고 합니다. 라부에나 비다라는 타파스바 왔는데요. 이거는 베르뭇이라고 하는데 처음 먹어보는 거.
이거는 스페인 사람들이 먹는 식전주 느낌이래.
아, 그래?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어?
탄산 없어서 좋다.
어, 그러게.
진짜 맛있는데?
우와.
달아.
응.
약간 잭콩 느낌? 그지? 계속 먹을 것 같아, 이거.
나 여기 나오려고 일부러 머리 말고 있었어. 뭐 웨이브.
아, 그런 거야? <laughs> 내 자리에 앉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 이 웨이브 머리가 잘 보이는 거.
아니야, 내가 알아서 잘 보여드릴게.
아, 그래?
이렇게 <laughs> 먹어야겠다.
<laughs> 아, 우리 둘 다 같은 곳을 바라보면.
아, 이렇게. 어. <laughs> 짠.
<laughs> 짠. 아니, 저기 보고 해야지. 머리 이렇게 나오고. 어, 그렇지. 짠.
야, 짠 하고 있니?
어, 했어, 했어. 무료 안주 비주얼. 미쳤다, 진짜로.
완전 맛있어. 감자야.
아, 감자야? 맛있다, 맛있다.
아, 이걸 그냥 준다고? 소세지가 진짜 맛있는 소세지야.
첫 번째 타파스 바 성공이다, 진짜.
성공.
체계적으로 가기 위해서 이제 빵은 좀 남기는 시스템으로 이렇게 싹 첫 번째 타파스 바 진행 완료입니다. 첫 번째 집은 알고 보니까 타파스가 하나당 1유로였어요. 그래서 술 두 잔에 타파스 두 개 해서 5.6. 그러니까 8,000원. 그러니까 술 한 병 값이야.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타파스 왔습니다. 여기는 로스 메뉴러스? 그런 집이에요. 타파 나왔습니다. 갈비찜 재질. 아, 냄새 미쳤어. 달려.
아유.
2차. 여기가 더 진한데?
어, 너무 좋다.
여기가 더 세. 어우, 술맛 확 난다.
어, 맛있어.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
아, 여기 한국 갈비찜 위협하는데?
와, 여기에 떡 있으면 대박.
아! 난 여기가 더 맛있어.
나도.
이제 가격이 얼마가 나오느냐가 이제 중요하거든. 여기는 이렇게 먹고 타파스 무료, 베르무 두 잔 해서 5.70유로. 다 비슷해. 8,000원이야 여기도. 너무 맛있었어요. 3차 로스 다이아 멘테 또르뭇 새우튀김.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이게 새우깡이지. 와, 진짜 맛있는데?
우와. 되게 식어 빠진 것처럼 생겼는데 방금 튀긴 거야.
그러니까 완전 성의 없이 생겼는데 튀김옷이 미쳤어. 아니, 무슨 소보루빵 같아. 3차도 역시나 싹 비었습니다. 사람 엄청 많아짐. 여기는 8유로예요. 베르무 2개 4유로. 술값이 조금 비싼 편. 앞에 먹었던 데는 2유로? 그 정도였거든요. 네, 조금 비싸요. 그렇지만 새우튀김이 존맛이다. 여기 굉장한 바에 왔습니다. 우리 지금 몇 차지? 6차? 여기가 진짜 현지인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바 로호. 여긴 또 이렇게 감자 오믈렛과 빵을 줍니다. 근데 우리 몇 차라고? 6차? 아, 5차 아니야? <laughs> 5.5. 아우, 또 맛있어. 이렇게. 아, 진짜 맛있어.
진짜?
응. 진짜 감자 그 자체야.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우와.
Mashed potato 맛.
아, 어.
그지?
싫다. 그거 해. 술 안 취한 그거. 경찰청 3단장.
<laughs> 빼빼로 나라에 사는 빼빼 마른 빼빼로가 아몬드 빼빼로 나라에 사는 친구 안 빼빼 마른 빼빼로를 보고 살 빼 하니까 안 빼빼 마른 빼빼로가 빼빼 화를 내며 빼빼로 나라로 돌아갔대요. 나 진짜 개 잘하는데?
뭐야?
이것까지 다 먹고 갑니다. 술 2잔에 타파스 2개까지 해서 6유로. 끝! 오늘 온 타파스 바는 바 마놀로라는 할머니가 하시는 작은 그런 바라고 했어요. 이렇게 냅다 통감자를 주셨어요. 여기 분위기 미쳤어.
아직 짠.
괜찮으신가 모르겠네.
지내지네.
여기 들어오자마자 냅다 취하신 할아버지 발견.
어, 그러니까.
언제부터 드셨길래?
응.
엄청 부드러워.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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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spérate. Que va a romper tu Juan.
En mi casa.
Venga ya.
Gitano, me cago en mi casa.
Venga.
나는 들어오자마자 할머니가 성질내고 있어가지고 난 너가 혼나고 있는 줄 알았어.
내가?
응. 아, 왜 이렇게 웃기지? 뒤집어지게 잘 먹는 중. 나 이렇게 조용한 타파스바 처음이야.
우리 항상 시장통에서.
너무 좋은데 지금? 잘 먹고 갑니다. 여기는 영국 할아버지가 스페인에서 하는 그런 타파스바라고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사람 많은데?
Are you from Korea?
예.
I work with international students. So I go to Seoul every summer to do a welcome reception and
예. 주인장 선생님 감성 개쩔어. 휴지에다가 저렇게 메뉴를 적어요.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Hi.
아주 재밌게 놀았습니다. Say goodbye. Bye. Bye bye, Amber. See you soon. 여기도 분위기가 좋은데? Standing 파티. 밥도 안 먹고 지금 술만 몇 잔째야. 맛있다. 여기 타파스는 생선 튀김이에요. 이면수제지? 오, 왜 이렇게 부드러워?
우리 먹고 싶었던 그거네.
맛있다. 급식 먹을 때 생각나. 분위기가 너무 좋아.
응.
짜파구리와 김치 and 솔로지옥으로 그라나다 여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